선입금이 좋은데 그 미션 못하면 방종을 못하잖아요.
또버쩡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선입금.
아니 왜 왜요?
까꿍까꿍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부담 줘야지 나도.
어.
기절.
그럼 저도 선입금 할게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엘버님 닉네임 뭐라 읽는 거예요?
별의 황제라는 뜻이에요.
베린이라서.
<laughs>
별의 황제? 저는 밤의 황제.
그럼 치킨씨 만원.
<laughs> 일번님, 이번 판 꼭 치킨을 먹어야 돼요.
네. <laughs> 네.
먹을 수 있으시죠?
<laughs>
그러면 우리 치킨을 먹기 위해 파이팅 한번 외칠게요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화이팅. <laughs>
선입금하면 먹을 수 있나요?
선입금 하면 저 이거 치킨 먹을 때까지 방송 못 볼 것 같은데? 선입금이 좋은데 그 미션 못하면 방종을 못하잖아요.
또버쩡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선입금.
아니 왜 왜요? 아 선입금 왜 준대? <laughs>
이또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
아 왜요?
기절.
그럼 저도 선입금 할게요.
어, 어 뭐야?
선딴꼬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표 치킨 먹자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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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선입금. 까꿍까꿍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부담 줘야지 나도.
<laughs> 잠시만요.
비만.
엄마한테 전화 와서. 아! 하나 기절.
저기 있다. 핀.
나이스!
나이스.
너무 잘해!
예.
<laughs> 둘이 합쳐서. <laughs>
와, 진짜 있어요. 한 명.
죄송해요, 일번님.
와. 그대로 누웠어.
<gasps> 나이스!
와! 와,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
뭐야?
십 킬 했어, 진짜. 아니, 아니, 이게 봇 잡은 것도 아니고 다 사람 잡았어. 십 킬이야. 당신 뭐야? 일단 신고할게요.
아, 뭐 신고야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공격 시마다 조준점에 반동이 없습니다.
아, 엄프잖아요.
보이지 않는 시 비인가 프로그램으로 자동 조준 후 공격하였습니다.
엄... 아니에요.
지금 무빙이 핵 같은데?
아, 무슨, 무슨 무빙에 핵이야.
지금 무빙 핵 같은데? 아, 이 바위만 먹으면 할만한데? 이 바위 먹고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무빙!
아!
아,
시우, <laughs> 시우는 아닙니다. 여보세요? 나 지금 방송 중이거든? 어, 치킨 미션이 있는데 선입금을 받아버렸어.
네.
이 치킨 먹을 때까지 방종을 못해. <laughs>
아, 진짜요? 일반 게임?
어, 선, 어.
지금 밥 먹고 해드리겠습니다.
알았어, 빨리 와.
네.
음. 뭐 없는데, 아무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토자티비의 토자자랍니다. 반갑습니다.
아! <laughs>
와,
그럼 다음 판 치킨시 오백 개?
오백 개? 아, 안 돼! 안 돼.
<laughs> 한 코인 더? <laughs> 야, 나 그.
아!
<laughs>
왜 뒤에 못 잡아줘? 도전 안 했어. 도전 국룰이지.
도전! <laughs>
도전! 와, 뭐야?
뭐야, 뭐야. 어디, 어디?
바로 앞에. 와, 다, 총. 나이스.
야, 들어와.
왼쪽 발소리.
야.
야!
아! 나쁜 새끼야!
나이스. 나이스.
죽어, 씨. 아, 확킬 안 칠걸, 진짜. 욕심이 이래서 무섭다니까.
욕심 과했다. 혹시 킬렉인가요, 이거? <laughs>
<laughs>
뒤에, 뒤에, 뒤에. 두 명 집 오른쪽. 여기 사운드. 아니야, 기절kill, 기절kill이에요.
야, 누가 자꾸 나 따라다녀.
음. 일평집. 아!
와, 이거를! <laughs> 일단, 토자님 오.
까꿍까꿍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뭐예요. 아, 미션, 아, 성공 안 했는데.
시간에.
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저 스물하나고요. 유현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아, 어, 왔다, 왔다.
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
나이스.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
기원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 이러다 오늘 못 잘 것 같은데.
인정.
인정?
<laughs>
저기요. 네.
저 총 좀 먹고 올라올게요, 다시.
뭐야, 뭐야, 뭐야.
나이스! 야, 하나 더 있어.
와, 씨, 카페.
야!
아, 이제 카페 너무 많다. 밖에, 밖에, 밖에.
백십오 한 마리.
예?
백십오 둘.
나이스. 와!
오케이. <laughs>
오른쪽 조심. 아, 까비.
<laughs> 일 대 삼이야. 진짜 제발, 진짜.
떤
세 명.
세 명.
나이스!
네.
와.
뭐야 이거.
영킬 치킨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 저,
다들 수고
고생하셨습니다.
저는 가볼게요.
많으셨습니다.
네.
따따 님 별풍선 열 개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.